안녕하세요 여러분, 곽서입니다. 우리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수시 면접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 입시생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우리 대학을 논술로 오게 돼서 이렇게 면접 보시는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우리 수시 면접을 보고 입학하신 선배님들을 좀 모셔왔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계시스템 디자인공학과 이십 학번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입학을 하게 된 박현우라고 합니다.
아. 자기소개 한번.
네, 저는 전자 아이티 미디어공학과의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으로 입학한 십구 학번 정명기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제 면접을 보고 합격하신 선배님들을 모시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꿀팁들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얼마 안 남긴 했지만 우리 면접에 대한 준비 과정에서의 꿀팁을 전달해 드릴까 해요. 먼저 한번 꿀팁 전해주시겠어요?
아, 네. 어, 우선 그러면 지원하실 전공이 어떤 전공일지 모르겠지만 그 본인의 전공에 대해서 그 전공만을 준비한 사람임을 표현하면 좋지 않은 것 같고, 이제 본인이 얼마나 다양한 분야로 준비를 해왔는지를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학급 반장, 정교회장 등의 리더십 활동이나 봉사활동 등을 통해서 얼마나 다양한 경험을 학생 때 해왔는지를 면접에서 풀어내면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혹시 다른 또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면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긴장되잖아요. 그래서 면접을 잘 보기 위해서는 사실 긴장을 이겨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압박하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미리 연습을 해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담임 고등학교 선생님께서 굉장히 무서우셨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압박을 많이 받으면서 연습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막상 면접에 가니까 떨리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방금 두 분께서 약간 면접에서 준비 과정을 알려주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하나만 좀 더 얹자면, 저는 근데 사실 발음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면접 볼 때 살짝 마이너스 요소가 될 것 같아서 좀 발음에 대한 약간의 준비를 좀 하고 가는데, 면접 날짜가 잡히면은 한 일주일 전부터 그 팻말놀이라는 걸 좀 합니다. 팻말놀이 다 아시죠?
음,
간장공장 콩장장 이런 거.
아, 그렇죠.
알죠, 알죠.
그걸 좀 하면은 지금 우리가 그냥 놀이라고 말하지만 실질적으로 약간 발음 교정에 도움이 되긴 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면접 날 일주일 전쯤부터 일어나자마자 침대 옆에 미리 종이를 두고, 일어나자마자 종이 들고 간장공장 콩장장 이런 거 좀 연습하고 나시면 좀 더 입이 미리 풀리기 때문에 면접장에서도 좀 더 수월하게 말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지금까지 이제 면접 준비 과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는데, 이제는 면접장에서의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이번에는 면접장에서 어떤 꿀팁을 있는지 혹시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단 여러분들의 면접을 봐주시는 입학사정관 분들이나 또 교수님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보다 공부를 이십 년에서 많게는 사십 년까지 많이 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을 뽐내는 자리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나는 대학교에 와서 이런 활동을 해보고 싶고 이제 이런 것들을 배우고 싶다라는 어떤 열린 자세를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저도 이 말에 진짜 동의를 하는데 우선 그래도 면접이기 때문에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게 모르는 질문이 들어왔을 때 다들 당황하기 마련인데 여기서 우물쭈물거리기보단 그래도 아는 만큼 이렇게 강하게 전달을 하고 또 더 확신 있게 전달을 하면 보는 사람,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어, 그래도 얘가 이만큼 그래도 공부한 거에 확신을 가지고 대답을 하는구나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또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교수님께서는 너무 많은 공부를 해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한 활동들에 있어서 그냥 솔직하고 담백하게 이렇게 잘 풀어내면 네, 아마 교수님들이 평가하시는 입장에서도 얘가 얼마나 우리 학교에, 우리 전공에 와서 더 재밌게 배우고 열심히 성실하게 배울지를 보는 그런 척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렇게 두 분께서 이제 면접 관련된 얘기를 잘 해주셨는데 저도 하나만 더 얹자면 아까 말했듯이 저는 약간 발음에 대한 준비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는 편이에요.
음, 네.
근데 면접장에 가면은 말을 천천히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스스로 말을 하다가도 아, 평소보다 빠른 것 같다 싶으면 다시 좀 진정을 하고 천천히 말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약간 평소에 연습하실 때도 내가 말하는데 얼마나 좀 걸리는지 미리 아시는 게 좋아요.
음,
녹음을 해보셔서 내 말하는데 이런 속도구나 들어보시고 면접장에서 말하시면서 어 내가 평소보다 좀 빠른 것 같다, 지금 이렇게 빨리
음, 음,
음,
끝낼 말이 아니었는데 싶으면은 다시 한번 좀 천천히 진정하시고 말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은 방법이네요.
지금까지 일단 면접 준비 과정하고 면접장에서 얘기까지 해봤는데 이것 말고도 약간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좀 있잖아요. 면접 과정에서 그런 얘기까지 좀 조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있죠, 네.
혹시 뭐 주의할 게 있을까요?
우선 이 면접의 기회를 얻기까지는 너무 많은 노력들을 해왔잖아요. 근데 지각을 해버리면 이 노력들이 바로 물거품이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모이라고 했던 그 공, 공지받은 시간보다도 조금 더 여유롭게 학교에 도착해서 면접을 기다리는 게 아무래도 더 마음도 편하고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을까요?
음, 사실 요즘에는 이제 뭐 어떤 고등학교 간의 약간 차별을 없애기 위해서 블라인드 면접을 하, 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 블라인드 면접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뭐 교복을 입고 간다거나 어떤 개인정보를 유출을 한다거나 하시면은 어떤 그런 공정성에 있어서 조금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오늘 면접 준비 과정부터 면접장에서의 얘기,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쭉 얘기해봤는데 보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럼 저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보시는 분들 화이팅 하라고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어, 어, 네, 좋습니다.
보시는 분들 손 한번 모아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은 위로 화이팅 하시면 돼요.
파이팅 하시죠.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와.